구레나루 근처? 그쪽을 잘 해보면 어떨까요? 네.
음, 됐습니다.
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
네.
뭔가 굉장히 대단한 거를 한 것 같지만 이제 겨우 세안
얼굴 한 번만 더 다 닦으셨어요?
세안.
끝낸 거죠.
<laughs>
그 다음 단계로는 저희가 에멀전을 바를 건데요. 사실 남자분들이 얼굴에 안 바르는 일 순위가 귀찮아서라고 하거든요. 예, 그래서 최근에는 사실 과다피지로 넓어진 모공과 거칠고 조금 푸석한 피부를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멀티 스마트 아이템이 인기를 받고 있습니다.
어, 그럼 하나로 다 되는 거예요?
예, 기능이 복합적으로 이 한 제품에 들어가 있어요.
특히 남자들은 끈적이는 게 싫어서 얼굴에 아무것도 안 바르는 경향이 되게 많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뭐 에멀전 같은 거 발라서 가볍게 흡수시켜주면 번들거림도 확실히 줄어들고 해서 훨씬 좋을 것 같아요.
근데 그거는 여자가 보기에도 마찬가지. 내 남자친구가 너무 꿀광이면 너무 피부가 막 꿀광을 하고 왔어. 그러면 좀 부담스러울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 남자는 관리를 잘해서 꿀광이라고 할지라도 그냥 번들거려 보이죠, 사실.
음.
어,
음.
음.
그렇군요.
알겠습니다. 이게 그 특효약이라는 거죠?
이것도 바르는 방법 알려주세요, 선생님.
네.
남자분들도 그냥 막 바르시잖아요.
어, 막 바르시죠.
어.
그럴까 봐 제가 먼저 <laughs> 발라드리는 요령을 설명을 드릴게요.
어?
저 발라주세요.
발라, 발라달래요.
아니요, 죄송합니다.
<laughs> 왜?
그 자리는 셀프로 하시는 자리예요.
왜, 왜 발라달라는 거예요?
이쁜 여성분한테 달려보면.
아. <laughs> 으이그. 선생님, 제가 발라주면 안 되죠?
아니요, 뭐 직접 하셔도 되는데 원하신다면 또 화이트데이니까.
선생님, 제가 이런 거 생각보다 되게 설레하거든요. <laughs> 음, 이마?
먼저 바르실, 그럼요.
네.
바르고 여기도 볼 양쪽에 발라주시고요.
네.
아, 등분을 하는군요.
그럼요.
세윤 씨 로션 단계만 발라주는 거예요. 그다음부터는 스스로 하셔야 돼요.
네, 알겠습니다.
예, 예, 선물 같은 거라고 생각하세요.
네. 음. 이 정도, 이 정도면 되나요?
좀 더 해야 될 것 같은.
어, 네.
괜찮아요?
<laughs> 정민 씨 얼굴 크기 말고요.
더.
좁은 크기로. <laughs> 바르실 때는 최대한 손가락에 힘을 빼시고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 좀 더.
어.
부드럽게 롤링을 해주세요.
저 얼굴 빨개졌어요.
예, 그쵸.
얼굴을
<laughs> 아이고.
저기요, 거기 거기 그 테이블 연애하는 거 아니거든요.
네.
예, 그 다음에는 프라이머 단계입니다.